이렇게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. 사실 너무 감사해서.
소이 씨 책 소개.
아, 책! 네, 책. 꿈틀이라는 제목의 산문집이에요. 꿈틀, 꿈을 담는 틀이라는 제목도 되고요. 아니면 꿈을 향해 꿈틀꿈틀 거리는 이 모양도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, 제가 이렇게 단어를 가지고 장난치는 걸 좋아해요. 소이, 소 두 개를 갖다 놓으면 소이가 되는 거예요. <laughs> 아, 너무 재밌다. 아, 그리고 어떤 플레이를 하냐면,
책 소개 좀 해주세요. 책 소개요.
아, 책 소개. 꿈틀. 네, 이렇게 보시면 산문집을 썼는데요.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어요. 근데 제가 라즈베리필드라는 밴드를 하는데 이번에 EP를 냈어요. 근데 꿈틀이라는 제목의 EP를 냈는데 청춘열차 그리고 23봄. 네, 이 23봄이라는 노래가 정말 저한테는 중요한 게 싫어하세요? 네?
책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책? <laughs> 네, 책은 꿈틀이에요. 꿈틀이라는 책인데 제가 이 책을 쓰면서 정말 많은 곳에서 영감을 얻었어요. 버스 타는 걸 좋아하거든요. 아, 근데 정말 이번에 느낀 게 241번 버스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
저 잠깐만 좀 쉬었다 갈게요.
그래서 네?
쉬었다 갈게요.
아, 쉴 때는 제가요, 뭘 하냐면요, 운동도 하고요, 아니면 영화도 많이 보고, <laughs> 이번에 본 영화 중에서 정말 좋아하는 영화가 있는데, 여러분들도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. 어떤 영화냐면
소이 산문집 꿈틀.
안녕하세요. 배우 김꽃비입니다. 이번에 소이 씨가 책을 냈는데요. 저도 그동안 언니가 책을 낸다고 했을 때 정말 궁금했어요. 제 얘기도 나온다고 하고. 그래서 서점에 나오자마자 저는 가서 샀거든요. 벌써 지금 새까맣게 되도록 읽었어요. 너무 재밌어가지고. 지금도 갖고 왔거든요. 언니랑 저랑 같이 사진 찍으면서 작업한 것도 있고, 그리고 제 얘기도 나오는데 정말 너무 재밌어요. 언니가 글도 너무 잘 쓰고, 정말 꿈을 꾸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꼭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. 여러분도 소이 언니의 꿈틀 재미있게 읽으시길 바랄게요.
소이 산문집 꿈틀.
네, 우선 소이 씨의 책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또 아이돌 출신인 소이 씨 항상 우아하고 자신을 가꿀 줄 알고 어디서든 자신의 주장을 명쾌하게 펼칠 줄 아는 그런 여성입니다. 패션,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패셔니스타잖아요. 그러니까 항상 어디에 있든 동네 슈퍼를 갈 때도 자신만의 스타일을 항상 드러내고 어떤 공간에서든 자신만의 스타일을 잘 드러내는 그런 멋진 아티스트입니다. 네.
나이 30 먹어서 왜 저러냐. 아이씨, 내 나이가 어때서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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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때서.
미국에서도 또 굉장히 많은 인정을 받고 있잖아요, 원더걸스. 네.
아, 그 티티마 소이입니다.
티티마. 티티마가 뭐죠?
저 그 아이돌이었던.
아, 티티마. 소이, 소이가 아니고 소이. 아, 딱히 관심이 없는데. 네.